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어, 이삼칠 화요제자훈련 메시지의 주제는 잃어버린 것을 회복하는 전도자입니다. 첫 번째로 전도자가 잃어버린 것은 세 가지인데 기도와 전도와 나입니다. 첫째로 잃어버린 기도는 세 가지 무한대인 하나님의 형상과 우리의 영혼과 세 가지 초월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주신 것으로 이것을 사단에게 빼앗긴 것이고, 우리의 영혼은 영원까지 가는 것으로 무속, 종교단체, 그리고 삼 단체에게 빼앗겼고, 세 가지 초월은 과거, 현재, 미래를 초월하는 것으로 기운동의 미디어, 비대면을 통해서 빼앗겼습니다. 둘째로 잃어버린 전도는 성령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일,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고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현장의 시간표이며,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이 작정의 시간표입니다. 셋째로 잃어버린 나는 렘넌트가 공부에 대해서 혼란 속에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전도자가 이렇게 잃어버린 기도와 전도와 나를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잃어버린 기도를 회복하려면 하나님의 형상과 우리의 영혼 그리고 세 가지의 초월을 회복해야 됩니다. 먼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려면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보좌의 축복을 받는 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을 회복하려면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시공간 초월하는 응답받는 길입니다. 그리고 세 가지 초월을 우리가 회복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편집하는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것이 이삼칠의 빛을 전달하는 비밀이에요. 두 번째로 잃어버린 전도를 회복하려면 성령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일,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지는 전도를 해야 되는데, 먼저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전도하려면 그리스도의 완성된 시간표를 가지고 시작하면서 성령 충만을 지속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전도를 하려면 사단과의 영적 싸움 하면서 또 영적인 치유를 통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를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전도를 하려면 하나님의 계획은 구원임을 알고 우리가 작정의 시간표 속에 있어야 합니다. 자, 셋째로 잃어버린 나를 회복하려면 말씀을 편집하고 기도를 설계하고 전도를 디자인해야 합니다. 말씀을 편집한다는 것이 바로 각인되는 것이고, 기도를 설계한다는 것이 뿌리 내리는 것이며, 전도를 디자인한다는 것이 체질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렘넌트의 지도자가 하나님이 되시는 비밀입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통해서 전도자가 잃어버린 것을 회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잃어버린 기도를 회복하면 오력의 응답, 그리고 치유되고 서밋이 되는 응답 받게 되고 육십이 가지와 씨브이디아이피를 미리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잃어버린 전도를 회복하면 초과학, 초의학, 그리고 초비대면의 응답을 받게 됩니다. 이는 이삼칠 나라 제자들이 일어나서 말씀이 소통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잃어버린 나를 회복하면 공부의 길, 삶의 길, 증인의 길을 찾게 됩니다. 이 공부의 길이란 뭐냐면 천년을 앞서게 되고 어른들이 못 본 것을 보는 서밋이 되는 것이에요. 삶의 길이란 하나님이 주신 것, 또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것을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나, 나의 것, 나의 현장을 찾는 것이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칠 재앙을 막는 길, 그리고 열두 가지 시대와 칠 대 여정이고요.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것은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과 노바디에서 시작해서 에브리바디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증인의 길이란 all in, all out, all change입니다. 이는 올인할 수 있는 공부를 찾는 것이고, 그 다음에 all out 할 수 있는 전문성에 응답받는 것이며, all change 할 수 있는 가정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고 미션 홈, 그리고 알유티씨 지교회라고 합니다. 이처럼 잃어버린 기도와 전도와 나를 회복하는 전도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